매주 수요일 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이 양평의 마을을 찾아갑니다. 오늘은 강하면 황금리 마을회관을 찾아왔는데요. 마을 어르신들이 한 분 한 분 오시네요. 마을 회관에 모인 어르신들은 양평군의 보건복지기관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손마사지도 받으셨는데요. 받는 사람도 하는 사람도 모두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.
오늘 프로그램 다 참여해 보셨는데
네, 너무 좋았어요. 오늘 치매 검사하는데 너무 좋았어요. 다른 것도 좋았는데 그것도 더 좋았더라고요. 너무 너무나 애들 쓰시고 고맙게 해주셔서 잘 먹고 즐겁고 그랬어요.
출출해진 점심시간. 종합자원봉사센터에서 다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 짜장면을 준비해 주셨네요. 어르신들이 맛있게 드시니 봉사자분들이 더 행복해하는 것 같습니다.
드셔보시니까 맛이 어떠세요?
맛있어요. 맛있어요. 잘 먹겠어요. 맛있어요. 다. 짜장면이 제일 맛있어요.
짜장면 맛있어요.
아, 면소재지와 먼 그 황금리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상당히 많은 어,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르신들을 어, 찾아주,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르신들 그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아, 한 번 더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사랑이 넘치는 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은 매주 수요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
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 화이팅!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